안녕하세요, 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신지방 흡입을 한 지 거의 2달이 다 되어가서 전신지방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거는 현재 몸 얼굴이 어떻게 변했는지 느낀 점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얼굴 지방 추출 주사한 지 이제 한 달이 되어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좀 뭉침이 많아요. 뭉침이 많고 붓기가 남아있어서 조금 더 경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고, 몸은 팔은 바깥 라인이 지금 이렇게 옷이 좀 이래서 잘 안 보이는데 일자로 엄청 잘 정리가 되었는데 안쪽은 제가 원래 수술하기 전에도 탄력이 좀 떨어져서 바깥에 비하면 좀 덜 빠졌어요, 아직. 그리고 허벅지도 바깥 라인 그 승마살에 있는 부분? 거기가 완전 일자로 잘 정리가 됐고 안쪽 살도 많이 빠지긴 했는데 제가 복부 지방 흡입을 제일 마지막으로 해서 복부 그 붓기가 내려와가지고 허벅지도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마지막에 한 복부도 확실히 허리 라인이 생길 정도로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 수술 부위랑 몇 cc 뽑았는지. 일단 지방흡입 수술한 부위는 제일 먼저 팔을 했는데 팔은 뒷볼록, 앞볼록, 겨드랑이를 해서 총 2050cc를 뽑았고, 그 다음 허벅지는 바깥쪽, 안쪽, 힙라인에서 총 2950cc를 뽑았고, 마지막 복부는 복부 그 위아래로 나눠서 해야 돼가지고 위아래랑 옆구리, 러브핸들, 치골, 힙인라인, 브래지어 라인에서 총 5700cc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지방 추출 주사는 얼굴 이중턱 여기 지방 추출 주사를 했는데 거기는 150cc를 뽑았습니다. 수술 한 번에 했나요? 에 대해서 <laughs> 알려드리려 하는데, 저는 그 두 번째 질문에 제가 지방 몇 cc 뽑았는지 알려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지방량이 제가 많아서 한 부위를 할 때마다 짧아야 수술 시간이 1시간 반, 길면 2시간 반 이렇게 걸려가지고 아무래도 수면 마취를 오래 하면 위험하기도 하고 뽑아야 할 지방량이 많은데 사람이 하루에 뽑을 수 있는 그 지방 적당량이 이런 게 정해져 있어서 저는 모든 부위를 다 나눠서 팔, 허벅지, 복부 이런 식으로 나눠서 지방 흡입은 3번에 나눠서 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가장 아픈 부위는 저는 일단 종아리 빼고 전신을 다 했는데 팔이 제일 안 아팠고 복부는 마취 깨고 나서 흉통이 살짝 있어서 그거 빼면 두 번째로 아팠던 것 같고, 허벅지가 그 후기 영상에 말한 것처럼 마취 깨자마자 울 정도로 가장 아팠습니다. 그리고 얼굴 이중턱 지방 추출 주사는 수면 마취가 아닌 국소 마취로 시술이 이뤄지는데, 절개가 아니라 지방 추출 주사가 들어갈 정도로의 엄청 조그마한 구멍을 만들어야 해서 양쪽 귀 밑 그리고 턱 가운데 국소 마취 하는 거 말고는 아픈 게 없었지만 아무래도 수면 마취가 아니어서 조금 무서웠던 거 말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압박복은 얼마나 입나요? 아님 안 입어도 되나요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 압박복은 병원마다 사람마다 그 케바케처럼 다 다른데, 저는 팔 허벅지는 2주 동안 24시간을 착용했고 나머지 2주 12시간 착용해서 총 한 달 동안 착용을 했고, 복부는 제가 뭉침도 심하고 탄력이 떨어져서 4주 동안 24시간 착용해 2주 동안은 병원에서 복대를 했었어요. 그리고 얼굴은 압박밴드 한 달 정도 했었고, 안 입었나요에 대해서는 병원마다도 다르고 사람마다 달라서 이거는 병원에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후관리는 어떤 걸 받나요? 저는 후관리를 총 한 부위당 6번씩 받았는데 팔, 허벅지, 복부 동일하게 고주파 2회, 엔더플러스 2회, 카복시 2회를 받았습니다. 부작용이 있나요? 저는 지금 전신한 지 2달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는 부작용은 없는 것 같아요. 몰래 가능한 부위는 제 생각엔 아픈 걸 잘 참는 사람이라면 맘만 먹으면 모든 부위가 몰래 가능할 것 같은데 압박복 착용 때문에 몰래 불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방흡입 후에 다시 살이 찔 수가 있나요? 지방흡입 후에 살은 저는 충분히 다시 찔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물론 지방세포를 뽑은 거여서 새로 지방세포가 생기지는 않는데 몸에 있는 지방세포를 전체 뽑은 게 아니라 일부를 뽑은 거여서 남아있는 지방세포들이 예전처럼 식사를 하고 군것질을 하면 그 세포들이 다시 커져서 부피가 커지므로 다시 살이 찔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 다이어트는 필수인가요? 대한 질문에 답변해 드릴게요. 저는 다이어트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병원에서도 알려드리긴 하는데 2달까지는 황금기라고 해요. 그리고 2달 동안 몸이 재정비를 하는데 원래 몸이 다시 되돌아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2달 동안 원래 먹던 것처럼 먹거나 뭐 군것질을 하거나 하면 또 다시 살이 찔 수가 있어요. 그래서 2달 동안만 좀 참아주면 몸이 적응을 해서 좀 나아지니까 2달 동안은 다이어트는 꼭 필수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그때 금방금방 빠져가지고 아마 하다 보면 욕심이 저절로 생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2달 동안은 다이어트는 꼭 필수라고 생각합니다.